순자님의 그 말투나 이런 게 조금 다가가기 어려워서.
오세요.
약간 이렇게 있어.
세 개만 넣자고요? 왜?
약간 불만이신 것 같아요.
아니요.
어디로 가는데요?
몰라요. 그냥 저 여기 모르는데? 몰라요. 그냥 저
저런 게 약간 좀 땡기나 봐.
로봇인가?
그냥 걸어보게요.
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그냥 한 번은 얘기해보고 싶었어요.
가끔 그런 거 있잖아. 좀 싸가지 없는 사람한테 끌릴 때가 있잖아.
맞아, 있지.
있어.
알면서도.
어디 가? 왜요?
영 누구?
누 어디 가?
영수.
뭐예요?
산책하실래요?
그래요? 저?
산책하실래요?
그래요?
누구?
저?
누구?
누구 얘기해?
순자님.
그래?
순자님.
그래? 다
아, 왜냐면 상철이 순자도 좀 약간 좀 끌린다고 했잖아.
아니요. 이따가.
영숙 한 발 늦었습니다.
근데 지금 다들 산책 지금 러닝 중이에요.
진짜? 누구랑?
지금 상철 and 순자.
저랑 얘기해보고 싶었어요?
아, 네.
진짜? 저도요.
이게 회를 거듭할수록 순자 엄청
아, 매력 있다니까요. 매력 있어요.
아, 순자가 확 들어오네.
아, 딱 솔직하게 탁탁탁.
네.
아, 이제서야 말을 거신 거죠?
이제서야 좀 말을 걸 기회가 생겨서.
아, 진짜?
아닌가? 그 전에도 있었나?
시간 많았잖아요.
아, 많았죠. 어때요, 그러면은 그 순자님은?
사실 영철님, 영호님, 그다음에 어제 마지막에 인터뷰했던 게 상철님이었는데.
아, 그 전에는 이렇게 두 분 계속 얘기하다가?
그냥 궁금해지더라고요. 상철님? 한 번씩 장난쳐주고 해주셔가지고 얘기는 해보고 싶어요.
진지한 거 어때요? 저도 사실 나름 좀 너무 진지하다고 막 많이 듣는데.
아, 그래요?
네.
아, 진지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딱 재밌는 사람이 좋아요. 약간 티키타카 잘 되고 좀 같이 말하다가 막 웃고.
그러니까 땀이 약간 송골 여기 머리 안에서 나나?
오, 전완근.
땀이 약간 송골 여기 머리 안에서 나나?
오, 전완근. 무슨 운동이요?
그냥 헬스.
아.
아, 근데 원래 좀 뭐야 아니, 통뼈가 있어.
타고났다.
그러니까 타고난 통뼈가 있어서 뼈대가 좀 두꺼워.
이렇게 해봐요. 이렇게. 전완근. 뽐내봐요. 이렇게. 한 번만, 한 번만.
지금요?
아, 오른손잡이에요?
네, 그렇긴 한데.
아, 제발. 지금 근육 빠졌어요?
예, 요즘 안 했는데, 아, 뭐.
근데 전완근이 보통이 아니지.
클라이밍 하니까.
아니요.
저 양말 볼래요?
이제 이런 부분을 상철은 끌리는 거지.
그치.
아, 진짜 괜찮다. 너무 어떻게 이런 분이 있지 하면서 점점 끌리고.
톤 하나로 싹.
하지만 순자는 약간 이런 걸 받아줄 수 있는 유머러스한 그런 사람이 좀 끌리고.
저 양말 볼래요?
진짜.
아니, 전용 양말.
아, 이거 세트 여기서 사야 되는 거예요?
전용 아니 세트 아니.
내가 상철 마음이 이해가 돼. 끌릴 거야. 발가락 양말 신네.
너무 시원해.
그래도 좀 오해도 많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차가운 모습도 좀 풀리고 나름 대화가 조금 잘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마지막쯤에 그냥 아 혹시라도 저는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오늘 만약에 여자가 선택을 하게 된다면 저를 선택해 줬으면 좋겠다. 이 말을 좀 했으면 어땠을까라는
<laughs> 못했잖아.
아, 못했다고?
양말만 보고.
있지만 어쨌든 뭐 지나간 거고 못했고.
아, 영철이 보고 있네요, 저 둘을.
불안해?
되게 오래 하는 거지?
진짜 신경 쓰이나 보다.
약간 탐정 같다. <laughs> 몰래.
약간 흥신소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는 것 같잖아요.
매일 새로운 ENA.